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nutrition 강의를 맡게 된 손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좀 전에 호스트분이 오늘 대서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대구에서 올라왔거든요. 여러분 혹시 여름 그리고 대구 이러면 어떤 키워드가 떠오르시나요? 너무 많은 분이 알고 계신데요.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어떡하죠? 네, 일단 제가 나중에 저 강의하는데 호응 많이 해주시는 분께 꼭 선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더위 때 그 건강관리 혹시 어떻게 하시나요? 네, 혹시 삼계탕, 네, 삼계탕 너무 좋은데요. 보통의 분들이 덥다고 찬물에 또 밥 말아서 대충, 아니면 귀찮다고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로 대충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내 영양의 불균형으로 인해 먹는 것을 두려워하던 제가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내 삶을 살 수 있게 된 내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강의 궁금하신가요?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모습은 제가 고등학교 때의 모습인데요. 어때요? 건강해 보이시나요? 네, <laughs> 네, 저는 이때 우리 학교 갈 때 도시락 싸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 도시락을 2교시 마치고 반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점심시간에 컵라면에 밥을 말아서 먹고요. 또 <laughs> 네, 학교 마치고 학교 앞에 분식집, 또 짜장면집이 유명한 집이 있어서 친구들하고 그렇게 짜장면을 먹기도 했었는데요. 제가 생각해보면 하루에 4끼에서 한 5끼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은 학창시절 어떠셨나요? 그렇게 저는 먹으면 배고프고 돌아서면 또 다른 먹을 것을 생각하는 그런 학창시절을 보냈었는데요. 네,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혹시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네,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좀 많았었나 봅니다. 물론 제가 좀 예민한 부분도 있었지만 업무량도 상당히 많았고 제가 또 모셨던 분이 여자분이신데 좀 엄격하시기도 하셨어요. 그 여군 같은 느낌? 네, 그러다 보니 제가 늘 긴장 상태로 있어야 했었고 어느 날부턴가 먹으면 체하고 또 먹으면 체하고 그렇게 자꾸 체하더라고요. 먹는 것이 부족하다 보니 저는 이렇게 변비가 오기도 했었는데요. 3일에 한 번씩, 5일에 한 번씩 화장실을 가는 날도 있었고 30분 이상을 화장실에 앉아 있는 날도 많았습니다. 배를 하도 많이 주물러서 배가 벌겋게 되는 날도 많았었고요.
거기다 매달 있어야 했던 생리까지 한 10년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집엔 각종 소화제, 변비약, 이런 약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약, 또 내일은 저 약, 한 가지만 먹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TV 광고나 약국에 가서 새로운 약이 나왔다고 하면 미리 이렇게 사놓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집 상비약으로 거의 약국을 버금하는 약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허리 통증이었는데요. 이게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날도 많았고 심지어 응급실에 실려가는 날도 많았었어요. 저는 아프면 소염진통제, 또 더 아프면 주사, 또 어떤 분이 침을 맞고 허리 질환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한 6개월 정도 매일매일 가서 침을 맞기도 했었는데요. 저한테는 도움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 결국 병원에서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허리 디스크의 정확한 명칭이 추간판 탈출증입니다. 그러니까 척추뼈와 뼈 사이에 붙은 물렁뼈가, 평평한 물렁뼈가 손상이나 탈출로 인해서 신경견을 압박하는 건데요. 의사 선생님은 저에게 시술은 지금 통증이 심하니 하지만 시술 후에도 통증은 계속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아프면 약을 먹고 또 통증이 심하면 주사를 맞으며 하루하루 버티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소화력은 떨어졌고 또 이렇게 잘 체하다 보니 제가 먹는 음식들이 죽이나 두부 또 국 같은 이런 부드러운 것만 찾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 밥을 같이 먹던 저희 어머니가 저를 보시더니 야야, 니 그래가 살겠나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먹으면 엄마 나 여기서 또 체할 것 같아. 여기서 음식이 안 내려가. 물을 먹으면 물 내려가는 소리가 쫄쫄쫄 들리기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먹는 것이 부족하다 보니 저혈당 증상이 오기도 했었고요. 쉽게 피곤하고 무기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운동이었어요. 운동을 해서 에너지도 올리고 근육량도 올리자는 생각으로 제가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헬스, 수영, 요가, 필라테스, 새벽이든 늦게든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제가 한 20년을 다녔는데요. 어떻게 근육량은 올랐을까요?
제가 열심히 그렇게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근육량은 생각보다 안 올랐고요. 허리 통증은 나아지질 않았어요. 혹시 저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네, 바로 원인은 영양소 부족이었어요. 네, 위와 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해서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영양소 흡수를 하지 못하다 보니 근육을 만들 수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먹는 것이 부족했으니까 영양소 흡수가 안 됐던 거예요. 결국 소화기가 약한 사람은 근육량이 부족하고 또 근육량이 없는 사람은 온몸이 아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뼈를 지탱하는 근육이 없기 때문인데요. 사실 제가 진짜 그랬거든요. 조금만 무리하면 관절이 아팠고 또 허리며 어깨가 아파서 내 통증을 호소했었으니까요. 네, 그러던 어느 날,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네이버 통신에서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프면 언제부턴가 체하기 시작했고 또 언제부턴가 허리 통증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가게 사장님이 유사나 제품으로 건강에 도움을 받는 것을 보고 저도 제품에 관심이 생겨서 먹기 시작했어요. 여태 저는 몸에 좋은 것을 먹어도 내 몸은 흡수가 안 되나 봐 했었는데 한 일주일쯤 먹다 보니 속이 편안해졌고 집에 있는 약들을 멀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에 관심이 가서 좀 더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약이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 몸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몸은 한번 만져보시면 이렇게 뼈와 살로 이루어져 있는데, 네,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0쪽에서 100쪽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이 되고 또 조직이 모여서 기관이 되고 우리의 이런 인체를 이뤄서 형성하게 되는데요. 결국 이 세포가 건강해지면 우리 몸이 건강해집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단위 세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필수 영양소가 필요할 텐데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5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요즘은 7대 영양소라고 해서 비타민과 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포가 건강해지면 우리 몸이 건강해질 텐데요. 요즘 우리 식단 한번 볼까요? 네, 성장 촉진제나 비료를 통해서 대량 생산만 하지 이제 땅에 더 이상 미네랄이 없습니다. 영양소가 부족한 땅에서 재배된 야채와 과일들을 우리는 슈퍼나 마트에서 구입해서 먹게 되는데요. 네, 요리 과정에서도 많이 영양소가 파괴되겠지만 야채와 과일 같은 경우에는 수확 후 4시간 안에 섭취를 해야 영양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근데 우리 4시간 안에 섭취할 수 있나요? 네, 맞아요. 밭에서, 집 앞에서 경작을 하지 않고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현실이고요. 그리고 우리 요즘 패스트푸드나 정크푸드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영양의 밸런스가 깨지고 각각의 부족한 영양소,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게 현재 우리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50년 전 야채 과일을 보면 영양이 풍부했기 때문에 우리가 밥만 잘 먹어도 건강해질 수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예전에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어떤가요? 야채와 과일이 굉장히 허약해져 있습니다. 50년 전 사과 하나에서 얻을 수 있었던 철분을 지금 현대사회에서 얻으려면 26개를 먹어야 되는데요. 네, 제가 사는 곳이 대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대구가 사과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생산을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마트에 갔다가 사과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한 개에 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네, 26개를 먹어야 하면 10만 원이 넘는 지출을 해야 됩니다. 사과 하나로. 네, 그리고 요즘 또 감자가 제철이에요. 여러분 감자 요즘 드셔보셨어요? 네, 저도 최근에 밥 위에 쪄서 먹어봤는데 포슬포슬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감자에 많이 들어있어야 할 비타민 A가 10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늬만 야채, 무늬만 과일인 것들로 우리는 영양소 흡수를 해야 되는 숙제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밥만 잘 먹어서는 건강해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버드대 보건대학에서는 우리가 이제는 밥만 잘 먹어서는 건강 영양소 흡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매일 종합 비타민제와 여분의 비타민 D를 반드시 섭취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영양제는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네, 아니고 꼭 먹어야 되는, 반드시 섭취해야 되는 필수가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떤 영양제를 선택해야 할까요? 여기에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잡아갈 필요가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올바른 영양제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예전에 저는 광고나 아니면 옆집 엄마나 또 아니면 약국에 가서 약사 선생님께 약을 추천받아서 먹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양제를 선택하는 올바른 기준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 제 강의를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여러분들도 영양제를 선택하는 올바른 기준 내 전문가가 되실 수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먼저 올바른 영양제를 선택하는 기준은 첫째, 좋은 원료인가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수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지, 셋째, 영양소 함량이 충분한지, 또 넷째, 생체 이용률이 높은지, 다섯째, 파이토케미칼이 풍부한가를 반드시 살펴볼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래서 전 세계 가장 권위 있는 캐나다의 영양제 평가 기관인 뉴트리서치 비교 가이드를 통해 올바른 영양제 선택 기준에 부합한 제품들을 비교 분석해서 이렇게 책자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16가지 건강 지원 기준, 완전한지, 효능이 있는지, 비타민 E의 형태가 천연인지 합성인지, 간 건강, 또 염증에도 도움이 되는지, 마지막으로 잠재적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 유사나 제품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사나의 유는 그리스어로 진정한, 사나는 라틴어로 건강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분은 유사나의 창립자이자 명예회장인 마이런 웬츠 박사시고요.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인 마이런 웬츠 박사는 전염병 진단 분야에서 인체 세포 배양 기술을 사용한 선구자이시고요. 1970년대 초 걸 연구소를 설립해서 20년 동안 엡스타인바 바이러스를 포함한 30가지 이상의 진단 시약을 개발하여 전 세계 많은 병원과 임상 실험실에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가족 모두가 만성 퇴행성 질환으로 사망하게 되면서 질병의 진단의 중요성보다 최적의 영양을 공급하는데 자신의 지식을 사용하기로 결정하고 다양한 nutrition 제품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업계의 표적이 될 우수한 nutrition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웬츠 박사는 모든 사람들이 최적의 영양 공급을 통해 훨씬 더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고 확신하고 1992년 유사나 헬스사이언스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유사나는 인텔리전스 테크놀로지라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서 제가 우리의 몸의 가장 작은 단위가 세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기술력은 세포의 영양을 충분히, 충분히 공급해주고 또 세포가 외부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또 건강한 세포 재생을 도와줄 수 있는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술력을 유사나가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내과 의사 처방전에도 등재되어 있는데요. 내과 의사 처방전에 등재되어 있다고 하면 이것을 약이 아닌 영양제인데도 불구하고 약 대신 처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퀄리티가 높은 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미국의 내과 의사 처방전인 PDR, 또 캐나다의 내과 의사 처방전인 CPS에도 유사나의 거의 전 제품이 실려 있습니다. 또 세계적으로 저명한 150명 이상의 과학자들이 유사나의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요. 앞서 특허받은 기술력, InCelligence Technology, 그리고 올리브 열매 추출물인 올리브올, 그리고 센세이 자가 보존 포뮬러 등 다양한 과학기술의 혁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소비자 단체 기관인 컨슈머랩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는데요. 건강기능식품의 순도, 라벨, 정확성 등을 테스트하여 유효성 검사를 받음으로써 우수한 제품으로 증명되었으며 6년 연속 1위를 한 것이 유사나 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전 세계 5,600명이 넘는 프로 엘리트 선수들이 유사나 제품을 섭취하고 있는데요. NSF International Sports 인증과 영국의 Informed Choice라고 하는 인증기관으로부터 정확성 등, 도핑 테스트에서 안정성을 통과하여 유사나 제품을 믿고 안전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자, 유사나 제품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기초 영양을 담당하고 있는 에센셜즈와 눈 건강, 간 건강 이런 것처럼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옵티마이저군, 그리고 균형 잡힌 식생활을 대신해 줄 수 있는 매크로 옵티마이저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기초 영양을 담당하고 있는 헬스팩입니다. 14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 거기에 7가지 다양한 식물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바쁜 현대인들의 불규칙한 식습관, 부족한 식단에서 보다 균형 잡힌 영양 성분을 제공해 줌으로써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라이프스타일을 완성시켜 드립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늘 제 어깨 위에 누군가 앉아 있었는데요. 네, 곰 세 마리가 매일 아침 와서 앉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고 가벼운 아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헬스팩 구성 성분을 보시면요. 비타이오 2정, 코어 미네랄 2정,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한 정, 앞서 말씀드린 인셀리전스 플러스가 한 정으로 이렇게 한 포에 담겨져 있어 누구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옵티마이저군에 있다가 최근에 기초영양 제품으로 들어온 바이오메가입니다. 혈중 중성지질 개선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요. 저는 오랫동안 저혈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추위를 많이 탔는데요. 최고 혈압이 90을 넘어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을 다른 제품과 같이 섭취하면서 한 3년 정도 지나고 우연히 병원에서 혈압을 쟀었는데요. 네, 혈압 수치가 최고가 100이 넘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겨울만 되면 손이며 발이 터져서 엄청 고생했었고, 겨울에 춥다고 얘기하면 옷 많이 입어, 옷 많이 입어 그런데 저는 아무리 두꺼운 옷을 많이 입어도 늘 몸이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혈압이 올라가면서 내 몸이 혈액순환이 잘 되었던지 손발이 언제부턴가 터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강의를 하기에 앞서 혹시나 하고 지사에 왔을 때 한 번 더 체크를 했었는데요. 네, 이렇게 정상 혈압을 잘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겨울이 두렵지 않습니다. 네, 다음은 프로바이오틱입니다. 네, 요즘 주변에 유산균 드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죠? 네, 장 건강, 면역력 이런 것 때문에 이제는 유산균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유산균 혹시 어떻게 선택해서 드시나요? 우리 어떤 유산균을 선택해서 먹어야 할까요? 네, 바로 장까지 살아가는 유산균을 먹어야 됩니다. 가다가 사멸하면 안 되겠죠. 네, 유사나 프로바이오틱은 장까지 살아가는 보장균수 100억 마리를 함유하고 있어, 네, 유산균을 드시게 되면 네, 장에는 유익균, 유산균, 유익균, 유해균, 중간균 이렇게 있는데 프로바이오틱을 드시게 되면 유익균을 증진시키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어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공복에 유산균 한 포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가 앞서 소화가 안 돼서 먹는 것이 두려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처음에 유사나 제품을 섭취했던 게, 경험했던 게 이 알로엔즈와 다음에 소개해드릴 화해버지입니다. 네, 일주일 정도 먹고 제가 집에 있던 소화제들을 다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줄 정도로 제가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제품인데요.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알로엔즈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된 성분을 보시면요. 멜론, 키위, 파인애플, 파파야 또 이런 생강 등의 다양한 식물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멜론은 필수 항산화 성분인 SOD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SOD는 죄송합니다. <laughs> 이 SOD는 그 소화 분해 효소, 필수 항산화 성분이에요. 아, 젊음의 묘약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알로엔즈가 나와서 기뻐가지고 젊음의 묘약이라고 불리는 성분입니다. 네, 항산화 성분이에요. 그리고 네, 또 다음에 키. 요즘 우리 요리할 때 키 넣으면 어떠나요? 고기, 네, 고기 재울 때 키 넣으라고 하잖아요. 키 넣으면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또 소화도 잘 되는데요. 바로 천연 단백질, 글루텐 분해 효소인 네, 액티니딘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강은 네, 지방분해, 혈액순환, 또 그 살균제 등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진저로는 소화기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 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네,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 추천하시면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화이버지 플러스입니다. 화이버지는 네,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요. 차전자피는 혹시 여러분 질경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저도 어릴 때 들어봤었는데요. 질경의 씨앗의 껍질이 차전자피 성분입니다. 그 차전자피 안에는 식이섬유가 80% 정도 들어있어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주시면 네, 화장실 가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 저는 사실 3일에 한 번씩, 5일에 한 번씩 그렇게 갔었는데 이 제품을 섭취하고 거의 매일 화장실을 가게 되더라고요. 혹시 여기 변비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네, 없으신가요? 다행이십니다. 네, 변비 있으신 분들 잘 아실 텐데요. 화장실 가고 나면 정말 하늘을 나는 기분인 그런 기분이 듭니다. 저는 지금도 아무리 집에 늦게 들어와도 새벽에 들어와도 이 화이버지 한 잔을 마셔야 누울 수 있을, 네, 그렇게 매일 네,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마그네칼 D입니다. 제가 문제 하나 낼 텐데요. 지금 양쪽 주머니에 여러분들 피곤하실 때 드시라고 헬스팩이랑 부스터 준비했는데, 네, 마그네칼 D는 우리 칼슘, 네, 마그네슘이 1대1로 들어가 있고 비타민 D가 네, 그 흡수를 도와주는 성분이죠. 혹시 칼슘이 부족할 때 우리 몸에 생길 수 있는 질병이 몇 가지 정도? 네, 손 드신 분. 아, 질병이 몇 가지 정도 되시는지 아시는 분? <laughs> 네, 칼슘이 부족하면 생길 수 있는 질병. 네, 저기 뒤에, 네, 스폰서님.
네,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네, 선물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칼슘이 부족하면 생길 수 있는 질병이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나오십니다. 147가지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칼슘 섭취량은 권장량의 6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성장기 어린이, 청소년, 또 임산부는 더욱더 많은 양의 칼슘의 섭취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천연신경 안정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수면에 도움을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신경 안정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 또 여성분들은 갱년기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갱년기로 잠을 못 잔다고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섭취하는 제품에 마그네칼 D 내정을 먹고 자보라고 했더니 그 다음날 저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내가 어젯밤에 씻고 누워서 휴대폰을 이렇게 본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눈을 떴는데 이러고 있더래요. 그 말을 한 번도 안 깨고 잠을 깊이 있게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너무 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밥 사겠다고 했는데 제가 대구 내려가면 밥 얻어 먹으러 가야 될까 봐요. 네, 주변에 잠을 못 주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갱년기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때 도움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은 제품인데요. 이게 두 달치에 3만 원 정도의 착한 가격이에요. 네, 주변 분들한테 추천해 주세요. 네, 그리고 네, 프로코사 글루코사민입니다. 연골의 구성 성분이 글루코사민이에요. 네, 글루코사민은 인체 내에서 만들어지는 아미노당 성분으로 뼈, 연골, 힘줄, 손톱 이런 신체 조직의 대부분을 이루는 물질로서 그 결합 조직을 생성하고 관절의 윤활 작용을 도와주는 필수 성분입니다. 메리바 심황을 사용해서 일반 추출물보다 30배 생체 이용률을 더 높인 제품으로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되어 통증 완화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제가 허리 통증으로 정말 오랫동안 고생하고 정말 안 해본 거 없이 힘들었었는데요. 이 제품을 섭취하고 저는 허리 통증으로 한 번도 병원을 찾은 적이 없습니다. 네, 저는 너무 감사한 제품입니다. 네. 예전에 제 세포는 제가 들여다보진 못했지만 아마 왼쪽 세포 모양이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 세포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정상 세포로 바뀌었을 것 같아요. 다음 화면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 예전의 모습. 이 모습 심지어 놀러가서 휴가 가서 찍은 사진인데 어떡해요? 제가 다른 사진이 없고 딱 이 한 사진이 있었는데 이때 몸무게 42kg 나갔으니까 네, 너무 힘든 거예요. 있기도 그냥 앉아있기도 힘든 모습에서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까 세포 모양처럼 동글동글해졌죠? 네, 표정도 동글동글해지고, 네, 몸이 건강해지니 또 마음도 건강해지고 표정까지 이렇게 밝아졌습니다. 예전에 저는 약국에 가서 소화제 주세요, 변비약 주세요. 또 통증이 있으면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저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주사 주세요 이랬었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원인은 모른 채 그저 약사나 의사 선생님께 내 소중한 몸을 맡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의사가 약을 처방하기 전에 식사는 뭘 먹었는지, 잠은 잘 잤는지, 또 물은 많이 마셨는지, 스트레스는 없는지 이런 질문들을 하지 않는다면 그는 당신의 의사가 아니라 제약회사의 세일즈맨일 뿐이다. 닥터조의 건강이야기 환자혁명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오늘 여러분 제 강의 어떠셨나요? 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유사나와 함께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시길 응원드리며 이것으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